썰어놓은 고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좋게 사 인분은 되어 보이는데요.
엄청 많이 넣어주시는구나.
어른도 이거 두 끼 세 끼 먹어요. 사가지고 가면 어른도 두 끼 세 끼 먹는다고 한글 사가지고 가면.
국물이. 사장님 여기 몇 년 되셨죠?
이십구 년 차.
그렇지. 처음 문 여셨을 때부터 다니는 거 같아요.
요즘 가게들은 많이 뭐라 그럴까 막 인테리어도 세련되고 막 하는데 여기에는 그냥 고향의 맛? 음. 고향에 오는 것처럼 저희가 여기 한 삼십 년 넘게 살았잖아요.
거기서
어, 삼십 년 넘게 살았는데 그런데도 정겹고 다정하고 편안하고 편안해서 오는 것 같아요.
편안하고
삼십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진해진 것은 국물 맛뿐만이 아닙니다.
그게
함께 더불어 살며 쌓인 정도 더 깊어지고 진해졌다는데요.
안 그래요? 쳐다보면 되지.
어, 초창기 때부터 시작할 때부터 같이 만나서 이렇게 살아왔고 또 잊어볼만 하면 얼굴씩 한번 보여주고 뭐 그러면 된 거지 뭐. 그러면서 뭐 친구도 되고 엄마도 되고 다 그런 거지 뭐.
음.
그렇지. 원래 그래 사람 좋아. 이게 좋, 좋으니까 엮여 사는 거지.
고기를 못 먹게 해갖고 병원에서 못 먹게 해갖고 조금 덜 먹는 거지.
고... 그러니까 고기 진짜 자주 왔어요. 이거 이거 한잔 하면서.
매일 왔었는데. 우리 딸내미도 맨날 놀리고.
음. 그래도 땡기니까 먹어야 돼요.
그거 맛.
근데 별로 안 땡겨요. 아니 고기를.
그러니까 저희끼리 왔다가 이렇게 먹다 보면은 막 맛있고 막 하니까 옆에 분하고도 얘기하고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파리
그런 정겹지.
아유,
음. 정이지 정.
음.
아유 정말 잘 먹을게요.
이런 이런 맛을 어디서 보겠냐고.
맞아.
작은 것 하나도 나누어 먹고 싶은 마음, 이런 것이 바로 사람 사는 맛이자 정이겠죠.
잘 들어가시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예.
가요?
예, 가셔요.
김영태 사장님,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니 세월이 너무나 금방 흘렀답니다.
정확히는 이십팔 년, 이십팔 년, 이십구 년째 오래됐잖아요.
음.
청춘이 다 갔잖아. 애들도 키우고 다 애들 다 크고 모든 게 여기서 다 이루어졌잖아. 장사를 하다가 말아먹고 완전히 그지 됐을 적에 이 동네 들어왔으니까 이 동네가 고향이지 뭐.
설렁탕집 주방장으로 일하며 열심히 모은 돈으로 식당을 열었다는데요. 큰 손해만 입고 문을 닫았다고요.
다시 열심히 돈을 모아 인생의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며 순댓국집을 인수했다는데요. 하지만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다고 합니다.
몰랐지. 먹, 먹어보지도 않았으니까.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거를 인수를 해갖고 그 먼저 있던 사람들을 계속 썼는데 그 사람들이 내일 아침에 개업이니까 일찍 나오세요 그랬더니 전화도 안 받고 싹 안 나왔어. 한 명도. 진짜 막막할 정도가 아니었지 그때는. 캄캄했지 아주.
가족들을 생각하면 좌절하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설렁탕 국물을 우려내던 방식을 응용해 자신만의 국물 맛을 만들어 봤다는데요. 그랬더니 기존의 순댓국보다 더 깔끔하면서도 구수한 국물 맛을 내게 됐다고 합니다.
고기만 삶아서는 안 되고 뼈도 머리뼈만 넣어서는 국물이 시원한 맛밖에 안 나오고 구수한 맛이 없어서 사골을 쓰면은 구수한 맛과 시원한 맛이 같이 나오는 거지.
아.
그지 뼈에서는 한 여덟 시간만 끓이면은 국물이 다 뼈에서는 국물 빠져. 근데 사골에서는, 사골에서는 열두 시간 이상 끓여도 국물이 나와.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만들어낸 이 특별한 국물 맛에 반해 단골 손님이 된 이들이 많다는데요.
근데 이 인분만 포장해 주세요.
순댓국, 순대, 순댓국.
매운 거는 넣지 마세요.
네, 네.
손님이 주문한 것은 이 인분. 그런데 썰어놓은 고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좋게 사 인분은 되어 보이는데요.
엄청 많이 넣어주시는구나.
어른도 이거 두 끼 세 끼 먹어요. 사가지고 가면 어른도 두 끼 세 끼 먹는다고 학교 사가지고 가면. 네. <laughs>
양쪽에다 넣어줘?
어머님 몇 년 되셨어요?
여기 사장님 할 때가 엄청 오래됐죠?
네.
예. 어, 예.
한 삼십 년 됐나?
예. 그렇게 됐을 거예요. 큐에서 많이 주시고 여기 진해 국물도 진하고 맛있어. 예.
온 가족이 먹어도 될 만큼 넉넉한 양. 사장님 인심이 정말 후합니다.
아니 여기 언니만이요. 예. 수고하세요.
네, 고마워요.
양이 워낙 많다 보니 가족들의 저녁 국거리로 순댓국을 사가는 이들이 많다는데요.
딸내미는 잘 다니죠?
거기 다녀요.
거기? 음. 그래요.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김영태 사장님의 곁에서 가게 일을 돕고 있는 아내 개화 씨. 넉넉한 마음을 가진 남편을 지켜보는 마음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후회도 너무 후한 사장님의 인심. 손님들은 좋지만 아내의 입장에선 조금 말리고 싶지는 않을까요?
이렇게 놓을까요?
원래 많이 퍼줘요. 그래서 장사에서 별로 남는 것도 없어요. 물가는 많이 올라가 있고 그래서 남는 게 없어요. 그래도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세요. 잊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 동네로 떠나신 분들도 생각나면 이렇게 자주도 이렇게 찾아오세요.
배추값이 많이 올라 금추라고 불리는 요즘. 인심 좋은 김영태 사장님은 손님상에 김치 하나도 대충 내놓는 법이 없습니다.
비싸니까 사서 하자고 그러는데 나는 한 적이 없어.
예.
아니, 내가 사 먹어야지. 김치 때문에 오는 사람들이 많아잖아.
지금은 사라졌지만 삼십 년 전 시장 근처에는 공장도 많고 대학도 있었다는데요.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은 이들에게는 정성껏 담은 김치를 아낌없이 나눠주기도 했답니다.
여기가 공장도 많았고, 그렇지. 동남대 애들이 여간 많아. 자취하고 할 적에 내가 김치 쉬면은 다 싸주고 그래갖고 그놈들 재밌게 살았었지. 정 때문에 못 떠난다고 말해. 정, 뭐 여기서 애들 다 키우고 여기서 정 다 들었어 지금. 아니, 여기서.
삼십 년을 지켜온 것은 순댓국 맛만은 아니었습니다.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도 그대로입니다.